어둠 속에서 군사작전센터의 불빛이 깜빡인다. 북한의 장사정포 발사 경고로 긴장감이 감돌며 군인들은 각자의 임무에 집중한다. 모든 이들이 숨을 죽이고 긴박한 상황을 맞이한다. 북한의 장사정포가 불꽃을 내며 하늘로 발사된다. 전투의 서막이 올랐다. 센터에서는 경고음이 울리고 모든 군인들이 긴박하게 움직인다. 첫 번째 발사가 전쟁의 시작을 알린다. K nine 자주포가 즉시 전진한다. 군인들은 결단력 있는 표정으로 장비를 점검하며 첫 포격을 준비한다. 이 순간 그들의 사명이 시작된다. 전투의 주체가 되기 위한 준비가 완료된다. K nine 자주포가 공군에 지원 요청을 한다. 지상과 공중의 협력이 시급하다. 전투의 복잡성이 더욱 커지며 작전센터는 분주하게 움직인다. 이들은 하나의 팀으로 전투에 나선다. 공군 전투기가 이륙한다. 강렬한 엔진 소리와 함께 하늘을 가르는 모습은 전투의 긴장감을 고조시킨다. 북한의 발사 위치를 정확히 겨냥하며 작전의 중요한 요소가 된다. 작전센터에서는 실시간으로 정보를 분석하며 전략을 수정한다. K nine과 공군 간의 정보 공유가 이루어지고 군 관계자들은 긴장된 표정으로 상황을 주시한다. K nine 자주포가 북한을 향해 포격을 시작한다. 화염과 연기가 하늘로 치솟고 반격의 순간이 다가온다. 군인들은 긴장된 표정으로 포격의 결과를 지켜본다. 북한이 즉각적으로 반격에 나선다. K nine 자주포가 공격을 받으며 피해 상황이 발생한다. 전투의 긴장감이 더욱 고조되고 군인들은 혼란 속에서도 침착함을 유지한다. 작전센터에서 피해 상황이 분석된다. 군 관계자들은 피해를 평가하고 대책을 논의하며 전투의 방향성을 결정짓기 위한 회의가 시작된다. 공군의 공중폭격과 K nine의 포격이 동시에 이루어진다. 지상과 공중의 완벽한 협력이 전투의 전환점을 만들어낸다. 이들은 팀워크의 힘을 보여준다. 전투 중 민간인 대피 작전이 진행된다. 혼란 속에서도 사람들은 안전한 장소로 이동하며 전투의 비극적인 상황을 피하려 애쓴다. 인도적인 면이 드러난다. 군 사령부에서 전략적 반격을 결정하는 회의가 열린다. 긴장된 표정의 군 관계자들이 모여 전투의 방향성을 결정짓는 중요한 순간이 다가온다. K nine과 공군 전력이 동시에 북한의 주요 목표를 타겟으로 설정한다. 작전 개시 버튼이 눌려지고 전투의 클라이맥스가 시작된다. 모든 이들이 열정적으로 임한다. K nine과 공군의 유기적 연계가 효과를 발휘하며 북한의 발사 위치를 무력화한다. 군인들의 환호 소리가 울려 퍼지며 반격의 성공이 전투의 흐름을 바꾼다. 작전 종료 후 군 관계자들이 전투 결과를 분석하며 향후 전략을 논의한다. 희망적인 분위기 속에서 변화된 전투 상황을 반영하는 밝은 색상이 군인들을 감싼다.